안에는 흰 치마.
지금 하고 있는 일이라든지 이런 거는
지금 이제 일 그만두고 좀 쉬고 있어요.
어떤 쪽이랬어요? 뭐 계산이라든지 이런 쪽, 회계.
회, 회계 쪽.
그래, 회계 쪽 해야 돼.
네.
회계 쪽은 좀 잘 맞을 수는 있겠다. 근데 본인이 그걸 안 하고 싶어요?
어, 안 맞는 것 같아가지고, 그냥 뭔가 일이 손에 안 붙는 느낌?
응, 왜? 응, 응. 다른 것도 늘 안 붙잖아. 내가 하고 싶은 거는 잘 붙고, 내가 놀고 싶은 거는 놀고 싶거나 내가 하고 싶은 거는 잘 붙는데, 우리 애기 말로는 일 별로 안 하고 싶잖아.
네, 네, 네,
응. 놀고 싶잖아 이 소리만 해.
네.
왜 그럴까? 뭘 해야지 먹고 살지. 또래들이 다 그래.
음, 음, 네.
왜냐면 부모들이 주는 거, 부모들이 이때까지 뭐 해줬던 거, 이런 걸로만 먹고 사는 거에 지장이 없는 거야. 먹고 생활하고 누울 집 있고 별로 힘든 게 없는 거야.
음,
그러니까 내 거를 만들겠다, 쟁취하겠다, 내지는 내 스스로가 내 걸 만들어서 당당해 보겠다, 이런 마인드를 갖고 있는 애들이 한 백 명이면 열 명?
음,
응. 그러니까 그러면서 또 하나는 뭐냐면 집안이 넉넉하냐. 근데 별로 넉넉하지 않아.
음,
넉넉하지 않은데도 그래. 그러니까 내가 남들 티비나 이런 인스타나 이런 거 보면은 음, 내가 아, 나도 저렇게 살고 싶은데 이렇게 못 사는 게 짜증이 나는 거지. 쟤네들은 저렇게 살고.
음,
그러니까 우리 하경 씨가 좀 그래.
음,
시기 질투도 좀 있거든.
음,
음, 예를 들어서 부러운 거. 내가 부럽다 보니. 근데 그거를 내 거, 내가 편하려고만 하면 안 돼. 근데 사주가 내가 편하려고만 하는 좀 사주야.
음,
음, 그러니까 직장을 다녀도 그러니까 본인이 돈이 들어오면 막 흥청망청 쓰는 스타일은 아니야 또.
네, 네네.
음. 근데 안 하려고 하지.
음, 안 하려고 한다.
음, 근데 하면 꾸준하게 할 수 있거든, 본인이.
네.
음, 꾸준하게 할 수 있는데 몇 개월에 한 번씩 올라오지. 그러다 탁 터지죠, 그죠?
네.
음. 근데 내 사주에 아, 제가 운이 없어서 운이 없진 않아.
음.
본인이 생각보다 굉장히 야무진 아이예요. 야무지고, 그리고 아까 회계 쪽 한다고 그랬잖아.
네.
어, 잘 맞아요. 숫자 누르는 거. 숫자 놀이 좋아.
음.
음. 그 다음에 기계나 숫자 요런 것 쪽으로도 어, 내가 운이 좋은 거지. 내 직장이랑 직장이 잘 맞는 거지.
음.
근데 내가 사주에 어, 뭐 돈은 크게 뭐 없다 이거는 아니지만 내가 그래도 살아가는데 있어서 돈은 안 떨어지겠어.
음.
예를 들어서 돈이 필요하면 빚이라도 생겨. 은행 대출이라도 가능해.
<laughs>
어, 신용은 있다.
음.
친구들이랑 사귀더라도 내가 좀 배려하는 쪽으로 많이 움직이는, 어, 그리고 친구들이랑 포섭도 잘하고, 근데 잘 들어주는 스타일이고.
음. 음.
그래서 어, 친구 관계라든지 이런 것도 괜찮아요.
음.
안 좋아요?
뭐 나쁜 사람은 없는데 그렇게 막 많이 누군가를 사귄다거나 막 그런진 못해서.
음, 음, 음. 그리고 어, 네 낯을 좀 가리네. 근데 친해지면 되게 친하게 지나 진국처럼 갈 수 있는 사람. 그러니까 낯가림이 있는 거지.
음. 음.
그래, 낯가리면서 삐죽삐죽하지만 또 이렇게 어울리면 또 거기서 꾸준하게 가는 사람이야.
<clears throat> 음.
낯가림이 있지만, 응? 이게 중요하지 않아, 본인한테는.
음.
근데 약간 또 이기적이다.
음.
본인이. 내중심적인 거 알죠?
네.
근데 엄마는 뭘 물어보러 왔어? 물어봐. 그리고 너는 네 자신에 대해서 상당히 잘 알고 있대. 우리 애기애시 하는 말이.
음.
너는 네가 네 자신에 대해서 상당히 잘 알고 있잖아. 음.
음.
다른 사람이 얘기해도 어 이거 아닌데 하듯이 나라는 자체가 네가 네 스스로 너를 더 잘 알고 있대. 어.
음.
근데 남자친구도 잘 모르고 다들 잘 모른대. 왜냐하면 숨어 있는 사람처럼 보이는데 사실 다 드러내고 있는데 음, 그 다 드러내는 게 그 사람들 눈에 안 보일 뿐이래.
어.
음. 근데 네 고집도 세잖아.
<laughs> 네.
음, 음, 꼬라지도 있고 고집도 세대.
음.
음. 근데 앞으로 한 뭐 잘 먹고는 잘 살아.
보, 저는 스스로 그냥 나는 인복이 되게 없다 이 생각 되게 많이 해가지고.
음.
근데 또 들어보면 그런 건 아니라는 거네요.
음.
어,
내중심적이라서, 내중심적이라서 인복이 없다 생각하지.
네.
내가 항상 내 뜻대로 내지는 내가 생각한 대로만 됐으면 좋겠는데, 어, 그렇기 때문에 친구들도 보면은 내가 생각하면 어, 그 사람이 빨주노초 파란보잖아.
아,
우리가 사람 사는 게.
네네.
근데 본인이 빨간색이라고 빨간색들만 친한 거야. 그러니까 노란색을 이해를 못하고 초록색도 이해를 못하고 파란색도 이해를 못하지.
음,
내가 처음에 전자에 얘기했잖아.
음,
제일 먼저. 너는 두루 다 이렇게 할 수 있는데 안 하는 것뿐이라고 친구가 없는 게 아니라 본인이 스스로 낯을 가려서, 그러니까 얘랑 코드가 안 맞지 않다 그러면 그냥 탁 잘라버리지.
음,
그러니까 저 친구가 흰색이지만 때로는 그 흰색이 필요할 때가 있잖아. 여러 사람들이 인생 살아가면서 빨간색으로만 살면 전부 부딪히고만 사는 거야. 음. 이 어, 하경 씨가 굉장히 차분하다.
음,
텐션이 막 이게 막 설레발이 치고 이런 스타일은 아니네.
네.
참 반쪽은 걸. 크림 맛은 괜찮니?
맛있어. 달아.
알아?
먹어.
내 얼굴 너무, 어, 왜 이렇게 벌건데?
촌병.
이거 봐.
우와.
타겠는데?
어?
너무 뜨겁다, 얼굴이.
뜨거. 산으로 갈수록
앉았어. 많이 먹어요. 이건 뭘까, 근데?
차도 같기도 하고.
돼지고기 같은 건가?
왜?
여기 돼지만 파는 거 아니야?
어?
돼지만 한 돼지고기집 아니야?
어떻게 오후도 맛있어.
이거 돼지 아니야? 돼지고기 같은 거.